아, 우리가 어차피 골프를 뭐 배우러 왔는데요.
네.
뭐 어떠세요?
네.
괜찮습니다. 자, 한번 잡아보세요.
네.
자, 이제 백스윙을 썩 했습니다. 이래 했죠?
네.
썩 와서 머리 두고 이렇게 지나가는, 이렇게 지나가면 돼요.
네.
이 모양이.
진짜 연습 많이 해야 되겠다.
세게 칠 것도 없어요.
습관이 네.
싹 이렇게 넘어가면 돼요. 자, 이제 한번 해보세요. 자, 처음에 그렇죠. 처음에 한 100m 친다 생각하고, 자, 갑니다.
30%밖에 안 쓴 것 같아요. 네. 네.
자, 처음에 100m 칩니다. 머리 뒤에 두고 100m. 오, 좋네요.
오, 오, 아, 거리 조절돼.
좋아요.
오.
100m 친다. 자, 머리 뒤에 두고 채가 자꾸 다치면, 예, 백스윙 너무 좋아졌어요. 해보세요. 자, 100m. 어우, 좋다. 예. 자, 채 더 닫고.
닫아요. 네네.
예, 예. 맞을 때 왼손으로 한번 써보세요.
네.
무슨 이야기냐면 오른손으로 하려니까 좀 늦거든요.
네.
이 왼손이 지금 아니요.
아.
어? 머리 뒤에도.
네.
그 대신 머리 뒤에 있어야 돼요.
네.
자, 이제 연습스윙 한번 해보세요.
네.
왼손으로 한번 닫아봅시다. 자, 왼손으로 한번 닫아봅시다. 자, 백스윙 너무 좋아졌어요. 왼손 닫고. 더, 아야, 늦어요.
더.
왼손 닫고. 예, 늦어요. 더 여기서 벌써 여기 올 때는 벌써 이래 들어와야 돼요.
네.
예, 예.
네.
그렇죠. 더 이래 와야지. 이렇게. 이래.
네.
예, 해보세요. 자, 이제 그렇게 해봅니다. 가볍게 만들어 봅니다. 그림 한번 그려보세요. 머리 뒤에 두고.
네.
공 왼쪽 벽으로 가도 괜찮으니까.
네.
자, 100m만 칩니다. 100m만. 그렇지. 지금 본드로 간 거예요.
네, 네, 네.
이래 돼야 돼요.
네.
예, 저 조금 오른쪽 보고 쳐보세요.
네.
예, 이런 밭이에요, 이제. 어우, 잘했어요. 아우, 잘했어요.
약간,
예. 예. 오케이. 아우, 방금 고감으로 쳐보세요. 백스윙 너무 좋아졌어요. 예. 더, <laughs> 머리 뒤에 두고 더 닫고.
네.
예, 더 닫고. 왼손으로 감아버리세요. 백스윙은 잘하고 계세요. 맞죠? 머리 뒤에 두고, 왼손이. 그렇지.
아, 샷!
왼손이?
맞습니다.
응. 자, 요게 되면 이제 빨리 치면 지금보다 한 50 더 가요.
네, 네, 네. 네.
예, 괜찮으니까 자꾸 이제 해보세요.
아직은 좀 어색하긴 한데 훨씬 잘 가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어색하죠? 예, 해보세요. 자, 쓱 들었다 머리 뒤에 두고 채 닫아버리고, 예, 조금 더 닫아서 나가지 말고 지금 약간 이렇게 나가거든요.
나왔어요.
조금 더 뒤에서 치세요. 머리가.
저 백스윙 했으면 닫고. 빨리 휘둘러 봐요. 빨리 휘둘러 봐요. 더 빨리. 머리 두고. 휙. 예, 더 빨리. 더 빨리 채가 여기가 탁 닫혀야 돼요. 예, 이제 요렇게 갑니다. 요 정도 속도는 가야 돼요.
네.
그래야 되는 거예요. 저거보다 더 빨리 쳐야 되긴 돼요, 나중에는.
네. 네.
이제 바로 이게 지금 치면 오른쪽 그 끝을 봤거든요.
네.
머리 뒤에 두고 감아버리세요. 왼쪽 가게.
네.
그렇게 가면 오른쪽 가니까 머리 뒤에 두고 썩 백스윙 좋으니까 들었다가 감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왼쪽, 오케이.
네. 예, 더 뒤에서 맞으면 더 좋아요.
네네네.
아직 약간 이래 나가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생각하세요. 백스윙 진짜 보시면요, 이게 없어졌어요.
네네. 아, 좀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예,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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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해보세요.
네.
예, 썩 닫으세요. 머리만 뒤에 두고 이제 백스윙 잘하고 계세요. 썩 들어서면 닫고.
샷.
그렇지.
잘 들어갔어.
아, 좋다. 이제 중앙에 맞는다.
나이스 샷.
부럽다.
예, 공 간다, 이제. 예.
아, 맞았습니다.
예, 부드러우시죠? 예, 예.
네.
자, 이제 됩니다.
제대로 바꿨습니다.
예, 예. 이제 요번에, 이번이 이제 sweet spot 처음 맞은 거예요.
네.
예, 해보세요.
속도를 좀 냈더니
예, 예, sweet spot 제대로 맞은 거예요.
아, 제가 너무 약하게 잡고 있어요.
자, 이제 들었다가, 백스윙 들었다가 머리 두고, 썩 닫습니다. 자, 닫고. 그렇지.
와, good shot.
자, 닫고. 그렇지.
와, good shot.
좋아요, 이제. 예, 느낌 있죠?
제대로 왔습니다.
예, 예. 이제 요걸 이렇게 해야 아이언도 정확성도 생기고 자꾸 이제 공이 이 정확성이 내가 미스해도 다 덜 들어가고 하지.
네. 아. 네네.
워낙 타이밍이 좋고 스무스해서 공이 떴지.
아.
좀 빠른 사람 같으면 공 하나도 안 떠요.
아.
예, 워낙 스무스하거든요. 이 공을 치는 리듬이 굉장히 스무스하고 그게 참 칭찬해 줄 만해요.
네네네. 네네네네.
1년 3개월 되신 분이 공을 보면 내려오면서 힘이 가야 되는데 힘이 안 가고 그냥 이렇게 썩 쳐요.
네. 네. 제가 선생님 레슨을 많이 받습니다.
참 그게 진짜 참 좋아요. 내가 보기 굉장히 칭찬해 줄 만해요. 해보세요, 이제.
아, 이러고 안 맞으면 안 되는데.
아니, 괜찮습니다. 예, 괜찮아요, 이제. 아유, 좋다. 이제 어드레스 좋아요. Good. 싹 닫으면 돼요, 이제. 예, 좋아요.
아,
Good. 이런 볼이 나면 돼요.
네.
방금 그대로, 방금 스윙이 너무 좋았어요. 방금 스윙 너무 좋았어요. 머리 딱 두시. 네, 좋아요.
아, 왼쪽.
나이스.
예, 이런 볼이 나야 돼. 이런 볼을 안 친 거예요. 다 반대로 간
아.
코코넛이다.
거예요.
날짜 떨어.
또 쳐보세요. 예.
아니네, 코코넛 아닌데.
되고 이제 척 닫습니다. 머리 뒤에.
와, 좋다. 와, 좋다. 이게 드로우예요.
감이 왔습니다.
예.
드로우라니.
이 드로우를 쳐야 돼요.
네.
이런 볼로 안 쳐봤을 거예요, 그냥.
처음 봤는데요.
예, 전부 이 오른쪽이잖아요.
<laughs> 네.
요렇게 좀 연습을 여기서 좀
네네네.
와.
생각하시고요. 이제 한번.
아. 아.
예. 그래도 우리 이경렬 프로는 백스윙 잘 이렇게 연습하셔서 백스윙 참 좋아지셨어요.
예. 느낌 왔어요. 느낌 왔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워낙 이 굳어지다 보니까 되게 어색했었는데 계속 이제 진짜 제가 출연 중에 가장 많이 했을 것 같은데 계속 연습하다 보니까 아, 느낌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확실히 정석된 방법으로 계속 연습해야 그게 내 몸에 익는구나 그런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